Yeah. 층간소음 육각렌치. 자려고 누우면 따다닥 따다닥 밤낮도 구별 없이 드르륵 드르륵. 나 좀만 잠 좀 자자 쿵쾅쾅 쿵쾅쾅. 하루도 편안하게 지내본 적 없다는 걸 알아? 당신들 알아? 안나. 또 이사 가야 하나 여기서 또 집을 알아보나 미쳤나. 베이비 베이비. 하. 이사 한번 가는데 수백만. 하. 우리 집과 싸우려니 고민만. 하. 한두 번도 아니고 이해도 못하겠고 조심은 한다는데 쿵쾅쾅쾅. Yeah. 아주 아주 멋져 불어. Yeah. 하. 도대체 건축회사들 돈 받고 건물 지으면 끝? 미쳤나?
아, 예, 아유, 예.
아우, 예. 아유, 예.
아, 이소다 씨.
아유, 너무 반갑습니다. 아이고, 예, 예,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잘 지내셨죠?
예, 예.
예.
아, 더 이뻐지셨네.
아유, 고맙, 아, 백내장 오셨나요?
아니요, 아니요.
어쨌든 요즘에 육각렌치님 정말 많은 분들이 너무 사랑해주고 계시네요.
네.
어떻게 좀 전보다 살림은 많이 나아지셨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솔직히 뭐, 원래 뭐 먹고는 살았는데, 뭐, 요번에 육각,
예. 먹고 산 정도 느낌보다 조금 더 드신 것 같긴
아니, 어딜, 아, 아니, 아니, 일부러 지금 또 뭔가 또 설정하시려고 농담하거나 저는 그런 성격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옛날보다는 나아졌어요.
예. 아, 그래요.
예, 옛날보다는 나아졌고 점점 어, 육각렌치 또 활동하면서 되게 좋아졌는데 단지 하나 요번에 좀 충격 먹은 게 하나 있습니다.
네. 뭐죠?
그 제가 이제 최근에 프로포저의 쇼츠로 하나 올라간 게 하나가 있어요.
네.
근데 그게 지금 조회수가 뭐 사십 회 정도밖에 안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저희 집안 망신인데 이게 지금 막 아, 예. 아이 또 아 무슨 아니 어디 뭐 눈이 안 좋으십니까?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아, 또 진짜. 아니 아니
아우, 잠깐만요. 아니, 왜냐, 사십 회가
네?
제가 사십 번 정도 봤는데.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그게 쇼츠가?
지금 많은 분들이 우리 육각렌치님의 그 층간소음 무대를 보면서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예. <laughs> 어, 어, 예, 예, 예.
그래서 실시간 댓글을 오늘 좀 소개하면서, 어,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는 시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 진짜 감사합니다.
어, 먼저, 어, 소다맛 사탕님께서, 예, 제가 이제 이소다니까, 예, 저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팬분이세요.
아, 소다맛 사탕이요? 아, 예. <laughs> 아, 그러시네.
육각지대 오빠 팬이에요. 앵콜로 사랑을 할 거야 불러주세요. 이런 글 올려주셨네요.
아, 육각지대는 뭐죠?
<laughs> 육각지대, 육각지대.
사랑을 할 거야는 노, 그러니까 육각지대는 또 저, <laughs> 처음 보는데.
아, 그 녹색지대 아닌가요?
아니, 저 죄송한데 저 댓글, 네, 저 네티즌 분들, 사랑을 할 거야, 사랑을 할 거야, 아무도 모르게 너만을 위하여 너를 지켜봐줘.
오? 나를 지켜봐줘. 자, 다음 댓글 볼까요?
같아요. 예.
프로 퍼질러님께서 예, 오랜만에 보는 <laughs> 오랜만에 보는 팔각정.
아, 예, 예, 질러님.
<laughs>
아니, 팔각정은 또 뭡니까?
오랜만에 보는 팔각정님 너무 파격적이네요.
아니, 다른,
어쩌다 저렇게 됐지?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야, 팔각정은 그걸 저에 대해서 속속들이 아시는 분이 이거
<laughs> 팔각정은 뭐죠?
옛날에 육각수 활동할 때 그때 이제 제가 이제 군 복무할 때였어요.
예. 예.
군 복무할 때 저희 중대장님의 장모님이 돌아가셔가지고 장례식장을 가, 제가 이제 내무반장이었거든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그때 이제 영화배우 하정우 씨, 그 다음에 가수 하림 씨, 그 다음에 뭐 개그맨 강성범 씨, 다 이제 제 이제 제가 이제 후임으로 제가 이제 딱 인솔을 해서 저는 그때 이제 병장이었으니까 그래서 이제 장례식장을 딱 이제 검은 복장을 입고 갔단 말이에요.
네. 어머 세상에. 어머. 이야. 네네. 엄청 유명한 들- 분들만 이렇게 같이 간 거네요.
아, 예. 근데 이제 거기 이제 장교님들도 많이 오시고 그래서 엄숙한 분위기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거기 가서 저기 이제 그 딱 특실에 딱 중대장님이 보이시길래 아, 예.
네. 네.
제가 이제 이러니까 오시더라고요.
네네.
어, 여보. 그러니까 이제 사모님의 어머님이 돌아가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중대장님의, 그렇죠.
그렇죠. 예. 상주신 거죠, 이제. 예, 예.
중대장님의 이제 장모님이시니까.
네.
그래서 이제 저를, 저희를 인사를 시켜드리려고 여보 부르시더라고요.
아, 예.
그래서 어, 검은 소복을 입고 이렇게, 아휴, 이렇게 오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중대장님이 제가 이제 내무반장이니까 딱, 여보, 어, 잘 알지? 흥보가기가막혀 그 팔각정. 근데 장례식장이잖아요. 근데 제가 병장으로 애들을 인솔을 하고 왔기 때문에 근데 거기서 중대장님이 어, 아 잠깐만, 아, 팔, 아 육각수지? 이러실 줄 알았어요.
예.
근데 어떻게 여보 알지 팔각정 그러시는데 사모님이 아유 팔각정 씨 잘 알고 있다고. 근데 거기서 아니 사모님한테 제가 뭐라 그럽니까?
네.
그래서 제가 뭐라 그럴게요.
뭐라고 하셨어요?
아, 예, 병장 팔각정. 아, 진짜 너무 아 진짜 예, 위로의 말씀을 드릴 수가. 그랬더니 뒤에 후임들이 엄숙한 분위기라서 웃지도 못하고, 예, 그래서 끝까지 참고 있는데 중대장님이 그냥 한 방으로 딱 보내시더라고요.
네. 웃을 수 없죠. 어떡해요.
어, 팔각정 어, 가가지고 육개장 좀 먹고 가. 딱 그러시길래 제가 아, 예. 얘들아, 저쪽으로 가자. 그래가지고 먹고 딱 나왔는데 애들이 아, 팔각정 병장님! 그래서 그때 난리가 났었던 그 일이 있었어요. 근데 이건 이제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아니, 그러면 그때 같이 군복무하셨던 어,
아니 그러니까 이거 누구신지 저는 지금 이소다 닉네임이 누구라고 그러셨죠?
아니, 그러니까 프로 퍼즐러님 이 댓글이 왔어요.
아, 예.
육각술, 육각수리 수리 수리 마수리님이 예, 육각렌치님 순돌이님하고 친척이시죠?
아이고, 예, 아이디 좋네요. 어?
이렇게.
아, 아니 어떻게 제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좀 댓글을 달아주신 것 같기도 한데,
아니, 이거는 주변 분 아니더라도 이렇게 그런 이미지가 있으세요.
수- 그 한지붕 세 가족의 순돌 씨, 제 본명은 모르겠어요.
네.
근데 실제로 모 방송에서 이렇게 성인이 되셔가지고 나온 모습을 봤었거든요.
네네.
솔직히 저보다는 조금 못생겼는데 잘생겼더라고.
예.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순돌님하고 방송을 했었거든요.
예, 예. 어, 아, 했었어요?
그런데 실제로 뵀잖아요.
아, 예, 예.
실제로 안 보셨죠?
어, 실제로 못 봤어요.
그분이 나. 정말 매주 이렇게 새로운 신곡을 발표하고 계신데요.
아, 쉽지 않습니다.
다음 주에 또 발표할 곡도 되게 궁금합니다. 혹시 조금 이렇게, 어, 저희에게 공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쿠키 영상처럼.
다음 주에는 솔직히 지금 좀 제 머릿속에 원래 좀 있었던 건데 아직 가사로 들어가지는 않았거든요.
네.
탈모 관련해서 좀 하고 싶어요.
아, 예.
예, 우리나라의 탈모 인구가 되게 너무 많아가지고 아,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그 스트레스 받는 분들을 위한 어떤 그런 아, 노래를 좀 만들까 좀.
예. 아무래도 이제 조금 민감한 사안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가사를 쓰실 때 굉장히 좀 심혈을 기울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그리고 또 경험담인 건가요?
예. 이건 지금 제 진짜 머리예요.
이게요?
예, 예, 예. 예, 진짜 머리인데, 예, 예.
음, 여기 수치 진짜 많으신데요?
그래서 아니, <laughs> 아니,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다음 곡이 기대가 되네요.
아니, 그거 너무 하시네, 이거 진짜.
아니, 아니, 탈모 노래 쓰셔야겠네요.
아니, 머리도 안 감았는데, 지금 이게.
우리 육각렌치님의 탈모송 다음 주 기대하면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씨.
육각렌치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이거, 아이씨.
예. 가자.